나 저거 살 거야.
나루토. 이 새끼 못 움직이게, 씨발.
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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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.
엄마 나 저거 사줘. 엄마 나 이거 사줘.
가도.
엄마 나 이거 사줘. <laughs> 씨발, 아 씨발 끊겼어 끊겼어. 어 이거 나 이거 사줘. 승영아 나 저거 사주라.
아, 나 저거 질러야겠다. 아, 배그에 돈 쓰는 거 아닌데, 원래. 아, 씨.
훈타치 팔십만 원,
어, 왜 올랐어? 육십 얼마야.
육십만 원, 뉴진스 십오만 원. 아 왜 줄였어? 이십만 원.
비즈니스 이십만 원 안 썼어.
<laughs> 아이고 아이고
아, 진짜.
<laughs> 저기 뭐
아이고 아이고
왜 내려?
하세요?
돈, 뭐,
저기 저기 뭐예요?
아이고 아이고.
왜 내려요, 니마.
저기 저기 뭐 뭐예요?
아니 산성이가 좀 늦게 내려서 내린 거죠.
아, 아, 저 같이 타려고 하셨어요? 타고 오세요, 그러면.
어, 예, 아니 늦게 내려서 늦게 내려서 이거 이 대이 나눌라 그랬죠.
아, 그럼 타고 오세요, 타고 오세요.
제가 근데
너 붕대 있어?
어 있어. 아니 팀킬하고 팀킬하고 지랄이야 개새끼야.
자, 자기가 늦게 내려놓고 왜 내, 내 탓하고 있어?
아, 지가 눈치 못 챈다면서 뭐.
아 팀킬하고 지랄이야 씨발.
아니, 왜 자기가 치워놓고 왜 나한테 내 핑계 대는 거야?
나는 핸들 안 꺾었어. 난 핸들 안 꺾었는데 네가 그냥 박은 거임.
아 몰라.
내 근처 사운드 두 개.
걔 잡았어?
한 명 더 있어?
어, 나 양각 잡혔네.
핑. 컨텐츠 사이 들어갔어.
하나 까줄게. 동학이 컨 있다.
어, 내 컨에 두 명이. 이럴 때 이렇게 버그를 써주면 안 죽어요.
아, 아 이거 진짜 잘못했다.
아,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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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
그냥 빨리 버그 써, 버그.
나이스.
산성이 요즘 판처 쏘는 거 거의 저팔계네. 나 보지 마.
너 안 봐.
연막 내 거요.
어? 얘 바산데?
율.
얘 바산데?
동학이 뿌락지한테 죽었노.
아,
한 명 더 있어.
어? 어, 잘 쏜다. 씨. 아, 고추가 뿌리네. 다리 기둥?
어, 뭐야. 현서가 네 여기 있다.
사이에 한 명 살리는 중.
안, 살렸어?
아, 살렸네. 한 세 명인데, 세 명.
응.
나이스.
어, 나이스. 와.
까비.
가서 그냥 살림 내동하게 내려가서. 거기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.
나이스.
와,
민호야, 민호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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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<clears throat>
얘 확킬 좀 찍어라, 민호야.
붙어있네. 나이스.
쫄았다 쫄았다. 죽을 뻔했노.
해우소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
뭐지? 집 안 있어야 되는데?
집안에 한 명 나, 나온 거 내가 잡은 거 같아.
아, 오케이.
삼 층 집.
삼 층 집이지.
아, 개피 개피 개피. 나 진짜 오케이.
여기, 그니까, 나 그거 블루 존 넣어볼게. 빠져봐. 나 블루 존 넣었어.
아, 나 원규린 살리고 있네. 아이고.
아, 그래? 아유, 아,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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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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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얘 막고 있어, 괜찮아? 나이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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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.
아, 살리면 돼. 정리 다 한 듯? 앞에 차고집 일단은 뭐 안 보입니다. 승현이 숲 쪽 어때?
내 쪽 능선 클.
클? 붙여볼게.
첫 소리 이백이십. 이백이십 다시.
너네 쪽으로 오나?
아이고.
아, 바로 붙어. 나이스.
올 킬로, 올 킬로.
와, 뭐야?
문소 각만 잠기면은 나쁘지 않긴 한데, 이거. 보란막 아직 있다. 나이스.
나이스.
둘기절. 새끼절. 됐다. 끝났다.
와.
이쪽 단차에도, 그, 아, 여기 단차 있어, 이 구간에.
저 뭐야?
아, 나 이거
아, 살려서 뒤지겠다.
아, 이거, 이거 그냥, 그, 보이스로 그냥 연막 들어오라 해봐. 저기 단차 있거든? 저기 터진 데 가면 돼, 그냥.
여기
차 엄폐 세우고. 어, 그 앞에 언덕 있지. 거기 먹으면 돼.
이 번 따라.
이거, 우와, 링스네. 아, 빨리 갔어야 되는데, 아깝다.
와, 붙인다. 개 무섭다.
이러면 전진이 안 되네.
온다. 담벼락.
한 명 더 나올 거예요.
노란핑 담벼락. 에이.
한 명 여기 담벼락. 담벼락 안에. 기절, 기절. 개 기절.
삼 번 집 하나?
우리 집 한 명 붙었고,
일 층, 일 층.
여기도 한 명 붙었어. 이 번 핑.
기절, 기절. 옮겨 안에 기절.
Nice, 음, nice, nice.
일 층 안에 기절.
바깥 발 하나?
예.
다 잡았어. 아, 그리고 삼 층 집.
일.
나이스. 내 안으로 들어갈게.
비상호출 먹어놨어요.
네.
참깨, 참깨 나고.
음. 있는 소리, 바깥발. 삼 번 쪽에서.
어, 확인. 두 명, 두 명. 왜, 언제 왔냐? 일 번 쪽인데?
어? 이쪽 방향인데?
예, 일 번, 일 번 쪽이에요. M, 그 엠케이.
펴놓을게요. 슬 조금씩만 견제하다 빠져주세요.
일 번님 오도 좀.
아, 혹시 저거 이 번 견제 가능한가? 나 지금 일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데.
여기 배치해놨습니다.
연막 깔아줄게, 내가.
내가 봐줄게, 봐줄게. 기절, 기절.
바킬이고.
응.
내가 먼저 건너가 줄게.
나이스.
이 번 끝난 건가, 아예?
아니야, 아직 있어. 쟤 비알댐이다. 차 끌고 갈게. 에미사 이쪽.
얘 지금 하나 새끼 깎고.
쟤네가 라스트야. 쟤 스플릿이다. 밀자, 저거. 각 잡아봐. 끝났다. 나이스. 라스트야, 이러면.
오케이. 옷으로 인한 바사인데?
어, 그러면은 뿌락친데, 이거? 통 누구 거?
누구야?
폭, 폭, 폭 일 번님인가요?
어딘지 모르겠어요. 폭 제, 네, 제가 던졌어요.
아, 폭 일 번.
이러면 어디 엎드려 있다.
저희랑 태어나서 들어와.
아, 저기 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십오 방향, 십오 방향.
나이스.
아이고.